우승하셨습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아, 너무 기쁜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쇼타임 PC방에서 대회를 진행하였는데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으신지요?
네, PC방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 대구 PC방은 이렇게 좋은 게 없거든요.
네.
요금도 싼 것 같고.
그러세요? 그러면 플레이도넛에서 자주 대회가 열릴 예정인데 참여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아, 네, 좋은 것 같아요. 원래 게임 친구랑 잘 볼 기회가 없는데 이거 통해서 같이 이렇게 만나보는 기회도 생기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신림 대표로 본선에 참가하실 텐데 우승 자신 있으신지?
음, 연습을 하면 저희가 솔직히 연습도 한 번도 안 해보고 이렇게 급조한 팀이다 보니까 연습을 좀 하면 네, 자신 있어요.
자신감 있으신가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팀명으로 화이팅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 중고차 살 땐 소라카 화이팅!
준우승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요?
먼저 이 팀원들과 같이 멀리까지 와서 대회를 참가했는데 이왕 하는 거 우승하면 좋았겠지만은 좀 준우승하게 돼서 아쉽고요. 그래도 좋은 성적을 거둬서 기분이 좋습니다.
네, 쇼타임 PC방에서 대회를 진행했는데요. 좋은 추억이 되셨죠?
네. 네, 충분히 팀원들과 같이 이제 게임을 통해서 마음을 합칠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경험이 되었고요. 다음에도 또 참가하고 싶은 의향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플레이 도넛에서 자주 대회가 열릴 예정인데 참여하실 의향이 계속 있으신 건지.
네네네.
네, 그러면은 저희 신림점 대표로 이거는 죄송하시고, 네, 마지막으로 팀명으로 화이팅 한번 부탁드릴게요.
김정수 팀을 화이팅!
네, 개인 1등 5천만이 뽑은 제닉스 MVP로 뽑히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되게 열심히 했는데 뽑힌 것 같아서 좋아요.
기분 좋으세요? 네, MVP가 된 결정적인 플레이는 어떤 플레이였던 것 같으세요?
아마 그 아는 형이 많이 도와줘가지고 MVP 된 것 같아요.
그러면 본선에 참가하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중3 미드 최강이니까 조심하세요.
<laughs>
잠시만요. 5천만이 뽑았는데 5천만님한테 한번.
어,
원딜 바뀌었어 왜?
나중에 솔랭에서 봬요.
감사합니다.